하이하이. 안녕하십니까. 용인에서 사업하고 있습니다. 김성곤입니다. 제가 오늘 맡은 강의는요, 암웨이 사업의 10가지 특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10가지 특징 제가 아마 한두 번 말씀드린 게 아닐 텐데, 일단은 제가 준비된 사진부터 한 번씩 보시겠어요? 굉장히 유명 브랜드들의 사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갖고 또 어떠한 목표를 갖고 이 사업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이러한 좋은 명품을 사고 싶은 꿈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쵸, 양다손 사장님? 양다손 사장님이 아마 이런 꿈을 갖고 계시리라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본인의 꿈을 계속 얘기하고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에르메스 백, 또 김슬아 사장님이 또 굉장히 좋아하는 백이죠. 이런 꿈을 꾸는 것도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연예인 김종민이 죽기 싫은 이유를 얘기하는데 너무나 맛있는 음식들이 많아서 죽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항상 늘상 얘기해드렸던 제가 생각한 먹어본 햄버거 중에 가장 세계 최고의 햄버거, 슈퍼 두퍼 버거입니다. 이런 음식을 정말 세계 곳곳의 명소에 가서 드셔보고 싶다는 꿈을 갖고 계신 분 있다면 한번 손 들어보시겠어요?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 예, 여태수 사장님도 들으셨고, 또 추진주 사장님도 들으셨고, 네, 양다손 사장님이 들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성진 사장님인가요? 그 뒤에 제가 지금은 양방향 소통 시스템으로 여러분들을 다 보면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멋진 차를 꿈꾸고 계신 분도 계시죠? 닷지, 그리고 벤츠, 포르쉐, 그리고 람보르기니, 페라리. 페라리는 또 우리 이정훈 사장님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아우디 쪽 이 모델은 아니지만 이 신정훈 사장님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이거 머릿마트에 있는 또 신영래 사장님께서 람보르기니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이거는 제가 원하는 차입니다. 포르쉐 911. 저도 이런 꿈을 꾸고 이루기 위해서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업을 모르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얘기하실 수 있겠죠. 꼭 암웨이만이 이 사업, 저런 차 같은 멋진 드림 카 같은, 그리고 멋진 명소와 명품을 갖는 꿈을 이룰 수 있느냐? 일단 제가 경험한 바로는 암웨이가 유일합니다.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런 멋진 여행지. 혹시 이런 멋진 여행지에 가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가요? 이것은 바티칸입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 거기 트레비 분수, 그리고 그리스, 여기 스라사님이 굉장히 가고 싶어 하시는 곳이고, 네, 포카리 스웨트 촬영할 때 많이 보셨죠? 이렇게 멋진 여행지를 꿈꾸고 싶은 라이프 스타일을 꿈꾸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스위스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독일의 맥주축제, 옥토버 페스티벌. 맥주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추진 사장님은 다 들으시네요. 광훈 사장님은 맥주 안 좋아하시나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소리는 안 들려서 제가. 네. 이렇게 멋진 페스티벌을 세계 곳곳에서 즐기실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제가 원하는 이 사진을 보면 제가 가장 원하는 이런 멋진 서재, 그리고 해안가가 보이는 멋진 view가 있는 욕실. 여기는 독일의 할슈타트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명소고, 터키의 열기구 축제가 있고요. 이게 실제 모습입니다. 네, 멋지죠? 네, 이곳은 저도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왜 우리가 다리도 있고 어딘지 갈 수 있는데 왜 못 갈까요? 아마 저희가 세 가지가 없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일단은 두 가지는 경제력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두바이, 이게 무슨 코코넛 팜 트리라고 하는 아마 그런 곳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진짜 이렇게 수족관이 있는 호텔, 네, 두바이죠. 그리고 실내에 스키장이 있는 호텔, 라스베가스 60주년 때 가봤습니다. 네. 제가 앞서 보여드린 사진들은 정말 우리가 이 사업을 하면서 꿈꾸고 있는 나의 미래의 모습입니다. 우리들은 여러 가지 기회를 통해서 진행을 했는데 생각보다 현실적인 벽에 부딪혀서 꿈이 사라지거나 멈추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봤고 좌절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봤었습니다. 근데 왜 암웨이라는 저희가 하고 있는 이 사업이 그러한 기회들을 다시 살릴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이 10가지 특징이 있기 때문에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얘기 전에 이 전보를 한번 모아놓은 사진들인데, 이 10가지 특징을 들어보시기 전에 한번 본인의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 자본이 들어갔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경험을 굉장히 많이 시간을 통해서 많은 경험을 쌓았고, 그리고 그 일을 정말 나 혼자가 아니라 가족이 매달려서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 내가 경쟁 업체들과 같이 하고 있고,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낙하산으로 사장 아들이 딱 내려온다든지, 그리고 열심히 해서 상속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상속도 못 받는 일이라든지, 한번 이 반대되는 입장, 그리고 또는 지금 가장 큰 이슈는 이 코로나19라는 사태가 점점 점점 커지고 있고 이제 2.5단계로 격상한다는 일이 있는데, 지금 아마 현재 상황들이 저희가 카페를 이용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시설을 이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 지역에 걸쳐서 같이 듣고 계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 카페 한 군데만 영업을 못하게 됐는데 왜 우리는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요? 한번 본인의 상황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10가지 특징을 한번 깊게 새겨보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무자본입니다. 무자본, 좋죠. 일반적인 제가 했던 자영업이었는데 일반적인 사업은 일단 돈 많이 들어갑니다. 굳이 조목조목 말씀드리지 않다 하더라도 사업을 할 때는 무조건 돈이 있어야지 사업을 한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떻게 보면 아직 사업을 해보신 분들도 계시지만 안 해보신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이 무자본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더 크게 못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좋은 기회가 있고 정말 좋은 찬스이자 확실한 기회가 있는데 자본이 필요하다면 당연히 100% 수익률로 1억을 투자하면 5억을 벌 수 있는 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1억이 없어서 그 일을 시작 못한다면, 그게 데드라인 오늘 10시까지 1억을 투자하라고 하신다면 하실 수 있을까요? 아마 못하실 겁니다. 이 사업의 가장 큰 가치 중에 첫 번째는요, 일단 무자본입니다. 또는 이런 코로나19 사태를 빗대어서 한번 설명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큰 자본을 들여서 아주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유동인구 많은 강남역의 먹자골목에서 장사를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하루에 또는 한 달에 나가야 될 기본적인 자금이 필요합니다. 한 달 월세, 그리고 여러 고용인들에 대한 월급, 그리고 각종 세금들. 그래서 강남역의 한 매장들은 하루가 장사가 미스났을 경우에 굉장히 큰 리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자본이 없어서 사업을 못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사업이 이 자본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업입니다. 얼마나 크게 느끼고 계실까요? 일반적으로 자본이 필요하면 저희 같은 젊은 20대, 30대는 아마 사업을 시작조차 하지 못할 겁니다. 저는 자본을 투자하고도 사업을 했었지만 잘 안 됐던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러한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미래 상황을 앞두고 우리가 자본을 갖지 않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리스크가 어떻게 보면 제가 투자한 금액만큼 리스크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무자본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10가지를 다 말씀드릴 거긴 하지만 이 10가지 중에 가장 핵심적으로 몇 가지를 더 강조해야 될 부분을 더 많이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본이 필요하다면 이 사업을 시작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다음이기 전에 이거를 좀 표로 만들어 준 건데, 여기 보시면요, 여러 그 시들 중에 고정 비용이라는 게 발생되죠. 수익을 내기 이전에 장사를 안 했을 때도 그 영업장을 운영하기 위한 또는 내 사업을 운영하기 위한 고정 비용이 발생됩니다. 또는 우리 캐시 플로우를 했을 때 일시적 실직이라는 칸에 걸렸을 때 저희가 한 달에 그 지출을 한번 내시게 되죠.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는 직장 생활에서 만약에 갑자기 무급휴가가 발생된다고 하더라도 내가 한 달에 생활비라는 게 발생된다는 거죠.
더 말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무경험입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제 자영사업을 하기 전에 직장생활 들어가서 제가 치킨 프랜차이즈 회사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치킨 저희 본점에 가장 막내로 들어가서 닭을 손질하고 기름때를 닦고 그 가게 막내 생활부터 오랫동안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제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그런 경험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했죠. 지금 앞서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그 TV 제가 즐겨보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그 백종원 골목식당인데 정말 경험 없이 무작정 사업을 뛰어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또는 굉장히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경험을 쌓은데도 불구하고 성공으로 이어지지 않는 부분도 굉장히 많이 봤었습니다. 단순히 경험이 없어서 시작하기 좋다라기보다 내가 만약에 경험을 들여서 무언가를 시작했던 일들이 만약에 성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들였던 시간조차도 리스크로 다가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사업은 말 그대로 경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경험이 필요하지 않지만 그만큼 이 경험을 이 안에서 사업을 진행함과 동시에 쌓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앞서 강의해주신 사장님의 시간처럼 그 강의를 들으면서 그리고 코로나가 오더라도 이 온라인 시스템으로 강의를 들을 수 있게끔 하면서 경험을 수시로 채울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주일에 2번 이상 미팅을 강조한 이유도 그 안에서 경험을 쌓으라고 저희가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사업이 진행됨과 동시에 경험을 쌓아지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굉장히 많은 시간을 아끼면서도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치킨 프랜차이즈 매장을 직접 운영하기 전에도 한 치킨을 한 몇천 마리를 죽인 것 같습니다. 그런 경험을 통해서 저는 이 사업을 진행했는데 성공으로 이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들께 이 경험은, 무경험이란 가치는요, 여러분들의 가장 큰 시간이란 놈을 아낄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깊게 생각해 보십시오. 오래된 저조차 또는 지금 막 시작한 저기 군산에 계신 노강훈 사장님도 무경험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동시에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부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지금은 부업이라는 가치보다는 이제 경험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예전에는 A라는 직업이 안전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 지금 이 상황에선 A라는 직업도 안전하지 못합니다. 언제든지 끊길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업을 부업의 가치로 또는 경험의 가치로 같이 시작하신다면 여러분들의 A라는 직업이 물론 안전했으면 좋겠고 잘 됐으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방향으로 갔을 경우에 연착륙의 시스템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페어 타이어라고 말씀드리고 싶죠. 그리고 스폰서님께서 가장 많이 말씀해 주셨던 그 교토 3굴, 토끼는 굴을 3개를 판다 했을 때 두 번째 굴이 이 암웨이가 될 수 있고 가장 강력한 굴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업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보면 이 사진처럼 인형 눈알 달고 또는 이런 뭐 짜잘한 그런 시간을 들여서 하는 부업들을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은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결국은 여러분들이 이 부업 또는 경험으로 시작했던 이 사업이 여러분들의 미래와 가정의 안녕을 책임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가족사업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족사업은요, 그리고 제가 자영사업을 하면서 느꼈던 가족사업은 맨 처음에 내가 정말 야심차게 내 자영업을 시작했는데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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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비용에 대한 압박이 시작되면서 와이프를 카운터에 놓게 되고 딸을 서빙을 두는 그런 모습을 저는 가족사업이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가족끼리 대화가 없어지고 날선 약간 그 가족의 문화가 되는 걸 많이 봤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가족사업의 가치가 이 사업에 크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저희가 스폰서님과 함께 그리고 저희 이제 와이프와 저희 외가댁과 함께 가족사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스폰서님과 제가 같은 대화를 하면서 생각이 크기가 공유된다는 건 너무나 큰 가치인 것 같습니다. 저도 스폰서님께서 이 사업을 하기 전에 직장 생활을 하실 때는 정말 오시면 다녀오셨어요 인사만 하고 방으로 쏙 들어갔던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누구보다도 스폰서님이 오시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가 잘 통하죠. 한번 스폰서님 이러면 어떨까요? 저러면 어떨까요? 그리고 매주 화요일마다 상담을 하면서 항상 항상 대화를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25주년 행사 때 코엑스에서 저희가 찍었던 사진인데 너무나 멋진 장소였고, 그리고 이렇게 가족이 같이 똑같은 도구를 갖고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게 너무나 크고 멋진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스폰서님께서 저한테도 꼭 강조해 주셨던 부분이 있는데, 시간이 걸리더라도 꼭 가족과 친구는 꼭 후원하라고 하셨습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처럼 안 되는 가족 또는 친구가 있으신가요? 반드시 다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도 꼭 시간이 걸리더라도 꼭 후원하십시오. 이 사업의 보상에 대한 가치를 같이 누리면서 말년을 같이 보낸다는 건 너무나 아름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예, 저에겐 이러한 차이가 없죠. 학력, 지역, 종교 무관. 여기에 더해서 정치도 무관하고 그 나이도 무관하고 성별도 무관하고 모든 것들이 조건이 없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런 무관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모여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사업을 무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데 일단 뭐랄까요? 스카이 이상만 들어올 수 있다고 가정을 해보시죠. 일단 여기 화면 다 꺼져야 됩니다.
그러시죠? 일단 신영래 사장님 웃고 있는 거 보니까 일단 신영래 사장님 잘릴 것 같아요. 저희한테는 학력의 차이가 없습니다. 또는 지역 또는 정치적 색이 뭐 빨간색이냐 파란색이냐 이걸로 저희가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또는 이 사업은 저희 팀은 불교 신자들만 가능합니다. 또는 힌두교 신자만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아마 여기도 많은 불이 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조건들이 이 사업 안에선 다 무관하다는 거죠. 단 이 회사가 제시하는 그 이념, 성공을 꿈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성공의 기회를 제공한다. 단 거기 딱 얘기했죠. 성공을 꿈꾸느냐, 그게 가장 큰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보험 기능. 제가 이 사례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어떤 다이아몬드 사장님이 스키를 타다가 어떤 아이를 피하다가 다치셨는데 식물인간이 되셨습니다. 근데 그 식물인간이 되셨던 그 사장님도 치료를 받는 동안 계속 사업이 발전하면서 가정이 보호가 되고 안전하게 되면서 점점 점점 치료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그런 경우를 제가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단순히 다치는 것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 내가 일을 하지 못하게 된다 하더라도 이 사업의 네트워크와 인세 수입의 가치는 계속 여러분들의 가정과 인생을 보호해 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상속의 가치죠. 이 부분을 아직 경험하거나 특별히 생각하신 분은 아직 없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스폰서님께서는 보상에 대한 가치와 함께 더불어서 이 다른 것들을 다 확인하셨는데 이 상속에 대한 가치를 아직 믿지 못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 전에 직접 이 상속에 대한 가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미국을 직접 가셔서 상속이 되신 분들을 확인하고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은행에 사직서를 쓰셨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미국에는 벌써 4대 상속이 이루어지는 것도 봤고요. 그리고 저희 국제 스폰서이신 덱스터 에거 사장님도 벌써 아드님들에게 상속을 해서 사업이 진행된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시간과 노력을 더해서 만들어 놓은 여러분들의 네트워크가 절대 여러분에 대해서 끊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만들어서 부모님에게 상속을 시켜줄 수 있는 거고, 내가 만들어서 공공단체에 기부가 가능하기도 하고, 그리고 외국에서는 다이아몬드 핀을 매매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손 대대로 어떤 다른 예를 들면 여타 다단계 회사에선 자기네들도 상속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얘기하는 상속은요, 2대 3대까지만 내려가지밖에 못합니다. 저희는 2대, 3대, 4대, 5대, 6대, 100대까지도 상속이 가능하다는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을 잘 듣습니다.
네. 정말 가난과 사랑의 부자의 마인드 차이를 정말 이곳에서 같이 물려줄 수 있다라고 하는 또 다른 정신적인 상속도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가장 뼈저리게 직장 생활으로는 내가 성공하지 못할 거라고 확신했던 부분이 이 낙하산에 대한 부분입니다. 저도 한때 자영업이 너무 힘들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스폰서님이 Founders Triple Diamond신데 그래도 한 에머럴드 정도 시작하면 안 되나라는 생각을 잠깐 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주 잠깐. 근데 저도 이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똑같이 3%로 시작했다는 거죠. 만약에 누군 3%부터 시작하고 누군 PT부터 시작하고 누군 에머럴드부터 시작하고 누군 다이아몬드부터 시작한다면 아마 기운 빠져서 저는 사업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일반 직장들, 특히나 대기업들도 지금 상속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큰 이슈인데 일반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는요, 이 낙하산이 굉장히 심합니다. 아마 제가 굳이 디테일하게 말씀 안 드려도 다 경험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저희 사업이 또 다른 더 가치 있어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제가 몇 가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구글링을 해보시면 코로나 강남역만 쳐봐도요, 지금 텅텅 비어있는 거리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얼마 전에도 갔었는데 정말 소름 끼치도록 한적한 거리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지속적인 성장을 좀 어떻게 더 다르게 표현해드리고 싶냐면요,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비록 카페가 사용을 못해서 한자리에 모여있다 하더라도 저희는 코로나가 아닌 코로나 할아버지가 오더라도 어느 장소와 상관없이 내가 이동하면 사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계가 없습니다. 내가 명단과 더불어서 움직이려고 하는 행동력만 있다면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 이게 지금 가산 디지털 단지역 쪽에 그 카페가 분포되어 있는 건데 진짜 카페 많네요. 제가 만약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라면요, 1대 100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본도 10이 있으면 10을 100으로 나눠서 나눠 먹고 있다는 겁니다. 또는 이런 코로나가 올 경우에는 올스탑이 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 사업이 오도 가도 못하는 이 코로나 상황에서 올스탑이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엄청 피말릴걸요. 단순히 여러분들이 이걸로 인해서 코로나 와서 안에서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정을 유지하고 지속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야 되는 비용들을 전혀 벌지 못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이거는 암웨이는요, 진짜 절하셔야 됩니다. 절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 휴일을 이용해서 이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 사업을 해야 됩니다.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한 사업입니다. 네, 저는 프랜차이즈 일을 했기 때문에 이 ABO 권리보호 또는 권리보호에 대한 부분이 저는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늘상 얘기하지만 프랜차이즈는요, 영업구역이라는 게 정해집니다. 이것 때문에 굉장히 말들이 많았고 사회적 이슈가 된 적도 굉장히 많은데, 예를 들면 GS 편의점이 1층에 있는데 CU 편의점이 2층에 있고, 지금 저희 보면 예전에 이제 상도가 없다라고 하죠. 저희 상현역에 있는 커피숍만 봐도 이쪽에 투썸 플레이스가 있는데 오른쪽에 바로 백다방이 있습니다. 거의 커피숍이 하나 건너 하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붙어 있는 경우가 많죠. 무한 경쟁입니다. 하다못해 같은 브랜드인데도 같이 권리보호를 안 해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제가 이 예시로 예전에 카페벤에 얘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 죽었죠. 또는 달달한 말로 편의점 전환을 시켜놓고 어떻게 보면 이마트 자사 브랜드를 편의점에 넣게 해주고 그 옆에다가 노브랜드 마켓을 연다든지, 어떻게 보면 정말 이 권리보호가 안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사업만큼은 예를 들면 내가 나의 파트너를 누가 뺏어가게 되면 윤리강령이라는 것도 있게 되고요. 진짜 ABO의 권리보호를 암웨이에선 최우선으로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한 부분까지도 정말 이 ABO의 권리보호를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주고 진행할 수 있는 게 이 암웨이 사업입니다. 안전성이라고 한마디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무자본, 두 번째 무경험, 그리고 세 번째 부업, 네 번째 가족사업, 다섯 번째 학력, 지역, 종교 무관, 여섯 번째 보험 기능이 가능하고, 일곱 번째 상속이 가능하다. 여덟 번째 낙하산이 없다. 아홉 번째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하고, 열 번째 ABO 권리보호가 된다. 여기에 한 가지 추가해서 말씀드리자면 자본에 추가드리고 싶은데 무점포라는 겁니다. 저는 점포를 이용해서 자영업을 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루에 14시간 이상을 그 한 곳에서 절대 나가지 못하는 제 삶이 굉장히 제가 시작하긴 했지만 굉장히 답답하고 원망스러웠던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 이 코로나 상황에서 점포가 있다면 그 장소가 자기 소유의 건물이 아니라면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시면서 사업을 진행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거 일반 사업으로 한번 적용시켜 본다면 제가 직접 경험한 다음에 느꼈던 부분이 이런 거죠. 자본이 필수적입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경쟁에 우위에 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은 스타트 포인트를 빨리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부업은요, 부업으로 시작했다가 일반 사업은 올인으로 들어갑니다.
가족사업, 인건비 절약하기 위해서 결국은 가족들이 같은 장소에 있게 되죠. 그리고 학력, 지역, 종교 무관이 사실은 있을수록 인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일반 사업은. 보험기는 당연히 안 되죠. 그리고 아무리 제가 했던 자영업이 잘 됐다 하더라도 제 자식에게 절대 물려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가 열심히 조리를 하고 나면 티셔츠에 기름때가 가득해서 아무리 삶고 빨고 아무리 뜨거운 물에 해도 절대 그 기름때가 안 빠지는 그 티셔츠를 버리시면서 박경주 사장님께서 굉장히 안 좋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일을 저도 자손에게 물려주고 싶을까요? 아닙니다. 낙하산. 이 안에서 절대 안 보실 수 있는 게 낙하산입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가능한 사업이 암웨이라면 일반 사업은 유지하기도 급급한데 지금은 진짜 유지하기도 쉽지 않죠. 마지막 ABO 권리보호, 일반 사업에선 택도 없습니다. 죽는 애 사는 애인데 솔직히 말해서 누가 누굴 신경 쓰겠습니까? 정말 좋은 상황을 생각하지 않고 지금 이러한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가 이 사업을 한다는 건 너무나 중요하고 정말 내가 항상 이 사업을 왜 충실하게 열심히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시스템과 팀과 그리고 이 LOS에 집중해야 되는지 정말 자세하게 아마 더 깊게 아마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이 가치를 제대로 읽으셨다면 아마 여러분들의 표정이 이 부엉이처럼 빵긋 웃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예전에 만약에 제가 자영업을 아직도 하고 있었더라면 웃는 표정이 아니라 우는 표정이라고 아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계속 인상을 쓰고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두려움은 당신을 포로로 묶어놓지만 희망은 당신을 자유롭게 한다. 쇼생크 탈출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영화에서 나온 대사인데, 제가 이 시간을 덧붙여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희망입니다. 어떤 안 좋은 상황이 오더라도 우리는 이 사업을 통해서 희망을 여전히 유지할 수 있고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꿈도 있을 수 있는 거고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보내시는 여러분들도 가치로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시간은 10가지 특징이라는 주제로 시작했지만 희망이라는 단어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10가지 특징 잘 보셨나요?
네.
네, 대답을 해주신 분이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이 희망을 함께 할 수 있는 이 암웨이 사업, 여러분들이 10가지 같이 함께 이 사업을 더 묵묵히 꾸준히 성취할 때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0가지 특징을 말씀드린 김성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하이!